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관우 목사입니다. 오늘도 눈꼽큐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4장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난 장면이죠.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로 갑니다. 유대를 떠나서 다시 갈릴리로 가실새 사마리아를 통과하여야 하겠는지라. 사마리아에 있는 수가라는 동네에 야곱이 그 아들을 요셉에게 준 땅이 가깝다 했어요. 사마리아 동네로 가시는데 그곳에 옛날 이스라엘 땅이었던 야곱의 우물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이 있다는 거예요. 같은 유대인과 사마리아 땅이지만 결국 그 안에서 큰 벽이, 갈등이 있었습니다. 예전에 앗수르를 통해서 모든 민족이 혼합이 되어서 사마리아 땅은 순수 혈통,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아니라는 이유로 유대 땅에서 사마리아 땅을 이방인이라고, 지역이라고 치부하면서 상종을 하지 않았던 그 일들이 있는 것이죠. 근데 저희 이제 대한민국에는 남북이 갈라져서 붙어 위아래로 있지만 이 사마리아는 그 안쪽에 가운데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갈릴리와 또 예루살렘을 지날 때 가운데로 질러서 가면 빠른데, 사마리아로 질러서 가면 빠른데 뺑 돌아서 가는 경우가 많이 있었죠. 오늘은 예수님께서 그 땅을 통과해서 간다 이렇게 나와있죠. 통과해서 간다. 6절과 7절 말씀이죠. 거기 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예수께서 길 가시다가 피곤하여 우물 곁에 그들을 앉으시니 때가 6시쯤 되었더라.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했습니다. 예수께서 우물 곁에서 물 좀 달라고 했어요. 물을 달라고 하니까 그 물을 피곤하셔서 달라고 했던 대상이 바로 사마리아 여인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마리아 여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로라. 단지 물만 먹고 싶었는데 이것조차 허용되지 않은 유대인과 사마리아 관계입니다. 서로가 같은 말을 하고 같은 언어를 쓰고 같은 지역에 있지만 서로가 서로에게 상종 못하는 그런 갈등의 요소가 있었다는 것이죠.
만약에 여러분 예수님이 유대인에 속해 있다면 그렇게 사이가 갈라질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인간의 모습을 취하시지만 하나님이십니다. 유대인들에게만 속하지 않고 예수님은 온 땅의 하나님, 주인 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런 사마리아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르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네게 주었으리라 했습니다. 너 앞에 있는 사람이 그냥 유대인으로 생각하면 그럴 수 있지만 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면 무슨 갈등이 있고 벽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계신 곳에 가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달라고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마리아인은 지금 앞에 있는 분이 누구인지를 모르고 그렇게 한 것이죠. 여자가 말합니다. 주여, 물기를 그릇도 없고 우물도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크니까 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마리아 동네에 있는 야곱의 우물이 있는데 자신들의 조상이 주어가지고 자기 아들과 자손, 짐승까지도 이 야곱의 우물에서 먹습니다. 자신들에게는 야곱이 가장 큰 인물이에요. 그런데 왜 당신은 지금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우물도 깊어서 내 도움이 필요한데 나 무슨 얼마나 크길래 그렇게 말합니까? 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와 다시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거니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했습니다. 네가 제일 크다고 말한 야곱은 다시 목마르게 하는 물을 주었지만 나는 그 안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영생의 샘물을 줄 수 있는 사람이다. 곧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여인이 이 말을 이해 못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앞에 있는 자가 유대인의 행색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목이 마르고 볼품없는 유대인의 남자가 지금 자신을 야곱보다 큰 자이고 목마르지 않는 영생의 샘물을 준다고 하니까 이해가 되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여러분 그분의 영광을 보게 됐습니다. 우리도 여러분 그분의 행색이나 문화를 보게 된다면 그냥 한낱 유대인의 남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예수님께서 가신 길조차도 볼품없이 <clears throat> 쓰러져가는 십자가의 길이지만 우리는 그분의 영광을 보게 되었어요. 구원의 영광을 보게 되어서 십자가의 구원과 영생의 샘물을 얻게 된 그 은혜 받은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조건도 우리는 보이지 않고 예수께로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영광이 있어야 주님의 길이 가치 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분의 십자가의 길이 우리에게 가장 가치 있는 길이 된 것은 주님의 영광이 비춰지고 그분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되셔서 그렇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십자가의 길을 바보, 미련한 거라고 말하지만 우리는 그 길을 끝까지 가다 보면 영광의 면류관을, 우리에게 예비된 영광의 면류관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이 어떠한 모습을 하더라도 주님의 영광을 체험하는 자가 되도록 하십시오. 그 길 끝까지 따라가는 자가 되어서 주님이 주신 영광의 면류관을 취하고 하나님의 영광 아래 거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세상에서 우리에게 볼품없는 길 가지 말라 할지라도 우리는 그 영광의 길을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